오늘은 저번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사이드 스텝을 한번 달아볼 거고요. 사이드 스텝은 제가 달아본 것 중에 메이튼 게 제일 쉬워서 메이튼 거를 오늘 장착을 해볼 거고, 뭐 저희는 저희 방법대로 조금 쉽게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개봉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설치를 하시기 전에 한번 보시면 좀 편해요. 자, 요거는 조수석 기준이에요. 요 볼트들도 제가 여기 세팅에 맞춰서 위치를 대충 옮겨 놨어요. 플라스틱 키는 한 개씩 다 꽂아 주셔야 돼요. 작은 철판 브라켓이 3개, T자랑 와샤, 너트들은 이렇게 구성이 들어가요. 중간쯤 왔을 때, 자, 이렇게 큰 브라켓이 들어가고 세팅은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세팅 브라켓 들어갈 거고, 화면을 멈춰 놓고 이렇게 세팅을 다 잡아 놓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일단 필요 공구는, 자, 십자 드라이버 짧은 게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리발 리무버, 그 다음에 깔깔이 10mm, 12mm, 14mm, 커터칼 아무거나 있으면은 뭐 봉지나 테이프 뜯을 때 좀 좋으니까. 자, 일단 옆에 사이드 뜯는 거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키가 세 부분이 있어요. 세 군데를 오리발로 먼저 탈거를 해주시고요. 손을 밑으로 넣으시면 좀 편해요. 약간 부신다 생각하시고, 이쪽에도 이렇게 키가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풀어주시고요. 몰딩을 제거하고 나면은 이렇게 노란색 키들이 나와요. 옆으로 돌려주시면 되고, 돌려서. 자, 요거 이 부분을 탈거했으면 이제 이 고무 마개 부분을 빼줄 거고요. 자, 쉽게 빠져요. 자, 앞쪽에 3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요 세팅된 사이드 스텝을 제가 먼저 끼울 거예요. 자, 키 위치에 맞춰서 끼워주시고, 자, 앞쪽에 보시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요 안으로. 그래서 자, 여기 두 군데도 맞죠? 자, 두 군데 다 들어갔고요. 자, 뒤쪽 덜 들어갔잖아요. 자, 요 부분 마찬가지로 제가 자, 마저 끼워줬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자, 스텝을 먼저 끼웠으면은, 자, 여기 있는 거 이제 하나씩 브라켓을 고정을 해줄 겁니다. 아까 고무마개 뺐던 부분 여기거든요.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스텝에 있는 요 두 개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빼주시고 브라켓을 하나하나 자, 안쪽까지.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요 와셔 뽑아주시고, 너트 아까 뺐던 거 두 개, 이것도 손으로 대충 같이 해결. 두 번째 구멍에다가 이렇게 T자 체결해 주시고, 자, 이렇게 위치를 좀 맞춰 놓으시면 편해요. 그리고 얘는 다시 좀 풀어주시고, 자, 이쪽 브라켓도 이렇게 방식 동일하고요. 여기 아까 고무 마개 빼준 곳이랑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여기 또 빼줍니다. 자, 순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죠? 처음에 전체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미리 배치를 해 놓으셔야 좀 안 헷갈리더라고요. 자, 이 부분에다가 작은 T자 요렇게 뽑아주시고, 자, T자랑 요 나사가 일직선이 되게 하시고, 요것도 일단 빼주세요. 여기도 일직선 맞춰서. 자, 큰 브라켓을 자, 안쪽에다가 먼저 싹 뽑아주시고, 앞쪽처럼 두 개를 먼저 고정을 해주세요. 자, 두 개 고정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두 개를 고정을 또 해주십시오. T자에다가 와샤 하나, 그리고 너트 하나. 이거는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그리고 이쪽도 T자 꼽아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라켓을 꽂아 주겠습니다. 자, 이제 손으로 가조립을 다 하셨으면 이제 체결만 해주면 끝입니다. 먼저 14mm 손으로 꽉 조아주시고 그 다음에 12mm. 자, 여기 끝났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바꾸지 마시고 12mm 먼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중간에 있던 거, 이것도 일단 손으로 다 쪼아주세요. 쪼을 수 있는 만큼. 그리고 공구를 써도 빨리빨리 쪼을 수 있으니까. 자, 12mm가 꼽혀 있으니까 요거 4개 먼저. 작은 거 10mm. 자, 밑에 쪽 체결 다 하셨으면 요것도 아까 뺐던 거 그대로 꼽아주시고, 자, 나사를 3개를 또 빼주셔야 돼요. 요거 3개 다 빼주셨으면은, 자, 아래쪽에, 자, 여기 오리발로 요거 한 개를 빼주시고요. 자, 물받이 아까 준비했던 거 요거 반대쪽이더라고요. 운전석 쪽이니까, 자, 조수석 걸로 요렇게 체결을 할 겁니다. 나사 3군데 뺐는 거 요렇게 3군데 마저 쪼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뺐던 곳에 그대로 넣어주세요. 자, 그대로 이렇게. 자, 그리고 앞쪽도 마찬가지로 물받이 이렇게. 자, 위쪽은 짧은 거, 제일 아래쪽도 짧은 걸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자, 긴 거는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서.
자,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했고 뒤에 물받이까지. 자, 반대쪽도 완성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저 완료를 했고요. 자, 하고 나니까 조금 뭐 드레스업도 된 것 같고, 자, 혼자 하기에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고, 그 다음 카니발 DIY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